오우. 먹자. 탑승하러 갑니다. 진에어. 와이프랑 교토 한번 와봤거든. 트램 타러 가야 돼. 오사카 방문. 길은 내가 안내한다. 난카이를 타러 왔습니다.
Izumisano. We will soon make a brief stop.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이게 뭔 넣어?
오빠 찍었, 오빠 찍었어?
아직.
뭘 발 뻔한 거야, 근데?
어? 이거 넣었어?
나 안 넣었네?
내 잘못이다.
바보네. 이건 진짜 오빠 잘못이다.
할 말이 없다. 이 충전을 봐야 되는데.
혼나야 돼, 아주 혼나. 어?
몰라. 그래? 아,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 어, 비 엄청 와.
아, 왜 비 오는 거야?
어, 예쁘게 본다. 여기가 신사바야시 거리인가? 신사바야시 쇼핑타운이야?
어떤 라면 먹을까?
해석을 했잖아.
음, 이건 특제 라멘. 기본. 어. 어, 이코카 카드로도 되네.
얘로 안 되는데?
어?
이걸로 안 돼. 안 돼. 돈이거나 이거밖에 안 돼. 카드가 안 돼.
어, 그런 거야? 내 돈!
이거 돈 없다, 이제.
가자. 오. 음. 조금 짜다, 짜. 음, 좀 먹는 것만 좀 하고 끊을 거야. 음. 돈코츠 라면에 우동면 발라놓은 것 같아. 요거 찍어.
스타트를 누르고 인터내셔널 카드 한국어로
어. 한국어 누르고, 확인 누르면 카드 넣고, 오케이.
확인을 누르고 카드 넣어.
오, 음, 수수료도 무료였어?
응.
갑시다. 신사이바시의 다이마루. 호호호 할리데이. 주비샵이구나.
밑에 팔백 엔은 뭐고 위에 오백 엔은 뭐지? 두 개를 주는 건가?
아니요.
하나에 팔백 원인가? 팔백 엔? 여기서 뭘 꺼, 가방에서 꺼내서 그 다음에 저거 꾹 눌러. 저걸로 막대기로. 어, 그 다음에 저걸 꾹 내리면은 준비된 약간 아이스크림 위에 저렇게. 그래서 저기다 토핑을 좀 올린 다음에 저게 끝이야. 저렇게 해서 줘. 신기하게 생겼네. 어때? 아이스크림이야? 위에 뭐야?
앙금.
면발 같은 게 앙금이었어?
응, 맛있다. 맛있는데?
아, 앙금이네. 면발이. 그 앙금빵에 있는
어. 근데 맛있지 않아?
안에가 말차 아이스크림인가 그러면? 맛있네, 그지? 먹을만. 이거 얼마짜리라고? 팔백 엔?
팔백 엔.
오백 엔하고 팔백 엔 차이가 뭔데?
위에 앙금이 없어요.
아, 면발 앙금이 없는데 오백 엔, 있는 게 팔백 엔? 도톤보리를 구경하다가 돈키호테 들렸다가 야키니쿠로.
안타까운 밤이 되었어요. 우리는 도톤보리 옆에 있는 강을 걷고 있어요.
이게 도톤보리강 아니야?
맞아. 저 유람선도 사람이 많이 타서.
유람선? 뭐 저 앞에 가고 있는 거?
어. 도톤보리 오빠 와봤어?
와봤지. 저번에 후배랑 그 동생이랑도 와보고.
여기는 그 간판들이 엄청 저렇게 입체적으로 나와 있는 데가 많죠.
음, 야, 여기 한식포차 있어.
여기 진짜로도 있어.
이야, 한식포차.
진짜로. And evening cry, I hurry to really to my, my boo.
어, 알아. 오늘 더 큰 데 갈 거야. 와, 여기 사람 진짜 많다.
아, 이거 줄 그거네.
뭔 줄이야?
이거 타는 거.
그 유람선?
어.
와, 이렇게 많이 서 줄을? 와.
근데 저기 앞쪽으로 가면은 개가 엄청 크게 예쁘게 간판돼 있고.
어, 글리코상 지나간다. 그러네. 이치란 라멘인데 스시, 스시집인가봐.
라멘도 특이해. 네모난
와, 여기가 일루미네이션이구나. 도톤보리 옆에가.
일로 쭉 있다 내려가면 되겠다.
음.
저기로 올라가도 되고.
우선 돈키호테 구경하러 갑니다요. 와, 진짜 크네, 돈키호테. 면세가 칠 층, 육 층은 뭐야? 럭셔리 브랜드. 와, 거리가 이쁘다. 벌써 크리스마스인가? 여기는? 그지?
한국도 크리스마스야. 어제 나 크리스마스 트리 찍었어.
아, 출국하면서? 출국하면서?
아니, 명동에서.
명동? 아. 팔로우를 하면 고기 일 인분이 공짜. 이게 기린 이치방.
짠!
짠. 아, 너무 맛있다. 와, 기린 이치방은 맛이 달라.
ネギネギビーフタン。
<laughs>
For yakiniku, please fourteen.
어, 어, 우와.
여기에 시그니처가 이건 거 같아.
어.
고기가 줄어들어.
엄청난 정성이 필요한.
어, 그니까. 와, 신기하게, 그지?
응.
파는 다 탔어. 아, 다, 다 됐나 보다.
Yes.
아, 오케이.
Is that lemon?
아, 여기 찍어 먹는 건가? 여기 해서? 잘라라니까 가위를 반으로 쪼갰네? 아이고, 고기를 잘라랬더니 그냥 가위를 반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저기 반, 반대로 했잖아. 그래.
이거라고?
미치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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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넣어.
아닌데?
아휴, 시트콤이다, 시트콤이야.
이거
<laughs>
이렇게
아유, 보니까. 우와, 불쇼다.
아, 이거 자르고.
됐어. 한잔 먹어볼래.
그,
와, 진짜 맛있겠다. 생각보다 조금 질긴데?
우와.
우와,
아까 방금 팍 올려져 있던 거 먹은 거 있잖아. 우설이었어.
はい、失礼します。
와, 맛있겠다. 우와,
근데 입에서 녹아.
진짜 맛있다, 이거야. 우와,
처음에는 갈비 맛이거든?
우와,
양념갈비 맛인데.
우와. 진짜 맛- 잘 구워, 잘 구워줬다. 잘 구워준 건지 아니면 고기가 좋았나? 와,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녹아. 입에 들어가면 바로 녹아. 짠하자.
아우, 아까 배웠지? 샥샥샥 하는 거? 그렇지. 오, 배운 대로 그대로 써먹네. <laughs> 배운 거 그대로 써먹어. 와, 잘 구웠네. 맛있게 보인다. 육즙이 뚝뚝 흐르네. 와, 맛있겠다.
진짜 입에서 녹는다.
우와, 진짜 입에 녹는단 말이. 와, 진짜 녹는다. 진짜 녹아. 먹으려면 이거 하나 더 먹어야겠다. 그지? 익은 거 봐. 와.
잘 익었지?
음. 와. 이거는 치아가 필요 없다. 잇몸으로 씹어도. 와. 이 송아지는 뭐야? 헐, 이게 줄이라니.
이게 제일 유명하고 얘도 많이 먹어.
이건 말차 아니야, 말차?
어, 말차 아이스크림.
메론빵. 한번 먹어봐. 맛 어때?
맛있어.
많이 맛, 얼마나 맛있어?
빵이 엄청 소보로야, 완전.
그래? 나도 한번 먹어볼까?
도쿄에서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어.
그 도쿄에서 그 아사쿠사 거기서? 우와. 도쿄에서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다.
펄펄.
진짜 맛있다. 이게 얼마짜리야? 오천사백 원? 육백 엔? Good.
はい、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それでは失礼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메론빵. 한번 먹어봐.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고 들어가는 길.
어, 슬리퍼 있었네.
그래? 여기가 침실. 생각보다 큰 침실. 화장실은 있을 건 다 있고, 여기는 짐 놓는데, 그리고 에어컨까지. 오늘은 교토 가는 날.
지하철역 그
좋다, 좋아. 바로 옆이 역이라.
다, 다
오오일 호랑이 만두? 호라이 만두? 아, 나 호랑이인 줄 알았어, 여태껏. 와, 어제 비 오고 난 후 하늘 맑음.
오늘은 맑음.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뭐야, 신사바야시 이치란 아침부터 줄이 어마어마하게 기네. 다이마루 만두를 사고 교토로 넘어가기로. 파르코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줄 엄청 줄 서 있네. 오픈런이야? 와, 줄 봐. 끝이 없어.
오늘 뭐 하나?
다이마루 도착. 근데 다이마루도 줄이, 와, 뭐야, 줄 서 있어. 우리도 서야지 줄.
아, 그거 같아. 이거
포켓몬?
어, 이거 오픈런 한다는데.
이거 오픈런 한다고? 그래, 다들 질서정연하게 들어간다. 오픈런. 바로 왔더니 손님이 없네요.
고기만두랑 슈마이가 제일 유명해.
뭐뭐 먹을 거지? 우리 두 피스짜리 하나랑
이거 세, 이거 열두 개짜리.
열두 개짜리 하나랑 두 개, 두 개?
이거 새우 슈마이랑 어, 이거.
여긴 만두 만드는 데 아닌데.
오빠 이거 네 개짜리 여덟.
응?
これがに、これがよんピースがに、で、これがいち、ごピース。はい。
어, 우리 거 맞다. 또 나온다. 여기로 옮겨놓고 이거는 음. 맛이 어때?
알았어.
이거 엄청 맛있는데? 이게 뭔 만두라고?
새우슈마이.
맛있다.
손으로 먹어.
음. 이거 호빵 아니야? 아, 아, 쪼개면 안 되겠다, 이거.
맞아.
야채 호빵인가?
아니요? 고기.
맛있네, 이거. 음.
어, 엄청 물렁물렁한데?
응? 맛있어? 어때? 뜨거워? 음.
ねえ、うちてっちゃんの行く少女。
이거 타자.
Station number H K eighty-eight.
잘못한 거야? 한큐 교토선 그거 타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유. 스토리를 만들어주는 거야? 여기가 무슨 역이야?
시모신조.
여기가 시모신조 역이야?
응.
그러네, 시모신조 역이네. 다시 되돌아가는 중. 급행이라고 돼 있는 거네. 야, 똑같이 생겼어, 아까 걔랑. 이제 마지막 아라시야마. 앞으로 타자. 여기.
るまで発車を見合わせる場合があります。
아라시야마 역에 도착했어요. 고생고생.
이거 가야 돼.
열두 시 십 분. 음. 이 정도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겁니까?
우리 은커피라고.
음. 음. 일로 쭉 가면 은카피 나와?
어, 일단은 도게츠교를 건너서 가.
이게 도게츠교?
기억났어. 혜진이랑 여기 왔어.
아, 진짜?
와, 뭔가 잔잔하다 여기.
혜진이랑 저번에
음.
봤을 때 이쪽이 대나무 숲이 아닌데 일로 잘못 가가지고 여기가 막 그거예요.
되게 일본 사람들도 되게 많이 오는 것 같고.
지금 가을 단풍철이라.
여기가 도게츠교였습니다. 와, 사람 많다. 와, 사람 봐. 이제 응커피로 가는 중.
여기 view가 예쁘네. 단풍 져서.
어, 그러네. 여기 view가 이쁘다. 여기서 사진 찍는 게 훨씬 이쁘겠다. 그지? 와, 이 응카페 줄이 줄이. 아, 너무 좋네. 음, 가든만 오백 엔? 아, 캐시밖에 안 된대?
손에서
천원 써야지 뭐. 가보자. 텐류지로. 짜잔. 다들 맨발로 다니네.
동전 엄청 많이 있어, 현아. 동전 없어.
어? 저기 안에다 넣어볼래?
음. 하나만 줘봐. 소원 비는 것 같은데, 동전 던져서? 그치? 어, 누가 넣었어.
저기 동그란 데다 넣어.
제발 모든 일이 잘 풀리게 소원 빌자. 으! 아, 저기밖에 안 갔어. 소원 빌자.
넣어보고 싶어.
우와, 동그라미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예, 빨리 소원 빌어. 와, 저분 잘 던졌다. 우와. 오, 오. 음, 여긴 어디로 가는 걸까? 뒤편으로 가는 것 같아, 뒷마당. 아까 우리가 들어온 데 앞마당이고. 산책하기 딱 좋다. 점심 먹고, 그지?